다 와갑니다.
뭐라고요?
청계산 직진녀의 다시 산행 복귀. 남한산성 벌봉을 향해 갑니다.
남한산 직진해야죠, 그럼.
남한산 직진녀입니까?
네.
아차산 청설모님 오늘 등, 등, 등산 산행 어떻습니까?
기분이 좋습니다.
기분이 좋나요? 자, 곧 팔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
팔자가 뭔가요?
팔좌. 등산은 몇 개 몇 개가 아니라 좌라고 했지?
네.
이번이 여덟 번째 산이니까 팔좌.
팔자. 네.
자, 아차산 청설모의 팔좌를 기념하며, 자, 오늘 엄청난 명언을 쏟아냈죠. 아차산 청설모가. 첫 번째, 쉬운 산은 없다. 두 번째,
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.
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다.
현재 삼십.